의료사고는 꼭 사과를 해야 하느냐라는 부분이.
김도형의 보험보상 TV.
안녕하세요. 15년째 보험보상 업무를 하고 있고요. 현재는 법무법인 지름길에 근무하고 있는 손해사정사 김도형입니다. 제가 요즘 의료사고와 관련한 손해배상에 대해서 상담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대부분은 소송 전에 어떤 손해배상 금액을 산정을 하거나 또는 보험회사에 접수가 된 손해배상 사건에 대해서 보상금 산정하는 부분, 또는 어떤 민원 신청이나 또는 직접적으로 병원과 어떤 보상금에 대해서 합의를 하는 경우에 그 금액이 적정한지, 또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것이 유리한지에 대해서 많이 상담을 하고 있는데요. 상담을 진행을 하다 보면 사과, 즉 잘못에 대한 인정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의료사고는 꼭 사과를 해야 하느냐라는 부분이 쟁점이 된다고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이 사과라는 의미가 굉장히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병원 또는 의사의 입장에서 사과라는 것을 하게 되면 결국은 그것은 잘못을 인정을 하게 된다는 것이고, 그 잘못을 인정을 하는 것은 손해배상이 되었든 어떤 의료 행위에 대한 어떤 비난, 과실 여러 가지에 대해서 그것을 인정을 하는 것이고, 그것이 손해배상의 시작점이 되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구두를 사과를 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사과의 형식이라는 것을 저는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의료사고와 관련한 어떤 손해배상에 대해서 병원을 상대로 청구를 하는 청구서를 발송을 하거나 보험회사 또 민원 신청, 공제조합과 같은 곳에 손해배상액을 산정을 해서 그것을 청구를 하게 되는 경우에 직접적으로 의사 선생님을 통해서 듣는 것은 아니고요. 병원에 일을 하시는 그 담당을 하시는 분들을 통해서 듣는 얘기 중에 합의의 의사나 보험 접수 의사 또는 민원 신청, 분쟁조정 신청에 참여할 의사, 의료배상 공제조합에 접수를 할 의사가 전혀 없고 소송하십시오 라고 단호한 이야기를 듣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사과의 의지, 또 의료사고에 관한 인정, 또 손해배상의 의지가 전혀 없는 경우라고 할 수가 있지만, 만약 협의의 의사가 있거나 또는 보험 접수의 의사가 있거나 또는 배상공제 조합을 통해서 이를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의견을 전달을 받는 경우에는 저는 이것을 사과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의료사고와 관련한 손해배상에서 대부분 의사의 직접적인 사과를 듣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지만, 그 사과의 형식은 직업적인 특성상 다를 수 있다는 부분, 그 부분을 좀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사과라는 부분은 물론 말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어떤 배상을 할 의사를 간접적으로든 직접적으로든 표현을 하는 것도 그 사과의 한 형식이고요. 또 손해배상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병원이나 의사가 일정 부분을 손해배상액으로 지출을 할 의사가 있음을 보여주는 것 또한 저는 사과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것이 좀 더 현실적인 사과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로만 사과를 하고 손해배상을 하지 않는 경우보다는 훨씬 더 이런 손해배상을 할 의사 또는 의지를 표현을 하는 것이 진정한 사과의 한 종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혹시 의료사고와 관련을 해서 의사의 사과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부분이고요. 사과보다 중요한 것은 실제로 손해배상액을 잘 받는 것입니다. 손해배상을 잘 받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정보를 잘 수집을 하시고 또 이해를 하시고 이것을 현실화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손해배상을 잘 받기 위한 그런 정보들은 제 유튜브를 통해서도 확인을 하신다면 손해배상 잘 받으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도 계속해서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보험보상 해결사.